나 보여?
어.
아니 나 요한.
기둥에 기둥과 위로 위로.
형부 젊으실 때 사진 가져와야 돼.
미련 들어왔어.
어? 우리 애들이 뭐라, 우리 애들이 뭐라 그랬냐면 옥희 언니는 왜 그런 사람이랑 결혼해?
누가 서연이가?
세상에. 빨리 사진 가져와봐 사진. 그래서 내가 사진 보면 아니라고 그랬어. 선남 선녀라고.
이 강아지는 사람을 이렇게 딸잖아, 그지?
네.
근데 고양이는 사람을 딸지 않아.
어.
왜 그래? 고양이는 사람을.
어, 옆에 안 와요?
이렇게 오래 해도 안 와. 그리고 이제 딱 제껴놓고 엉덩이 투덕 해주면 꼬리 툭 이렇게 치고 이렇게 좋아가지고 이렇게.
그럼 야네는
이렇게 투덕투덕 여기 이렇게 두들겨주면 너무 좋아해.
이게 앉았냐고? 왜 이래 사람이 많냐고?
그래도 그래도 앉아 있네요.
고모가 개하고 대화를 하시네.
야 네가 니를 보고 뭐라 하는 거요. 나니 보고 뭐라 한다 야. 니 보고 뭐라 한다.
그냥 고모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짖는 건데 제가 볼 때는.
나는 어제 그저께 현우가 이렇게 아침에 출근을 하더라고 금요일 날. 그래서 이렇게 내가 나갔어 나가니까 고양이가 따로 나온 거야.
음.
그래서 이제 현우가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고 야 원래 들어가자 이러고서는 들어가는데 야가 내 앞에 들어왔거든 고양이가 들어왔는데 나는 돌아서서 창문을 이렇게 열었어. 근데 그 사이에 현관문이 수르시 다 꼈나 봐. 그걸 또가 나갔었나 봐.
어.
그래서 두 시간을 있다가 내가 이제 어, 시장 나가느라고 막 신발장에 신발을 이렇게 떡떡떡 소리 나니까 야옹 하고 소리 나는 거야.
어.
어, 야가 어디 소리 나지 하고서는 얼른 가서 현관문을 여니까 그 밖에서 기다린 거야.
어.
그 밖에 그 엘- 저기 계단 올라가는 문이 활짝 열렸는데도 다른 데로 안 가고 거기서 나를 쳐다보고 얼마나 야옹 그러는지 그러더니 쫓아 들어오더니 마루에 올라와서 확 돌아서고 또 야옹 그래 야옹 야옹 아주 악을 쓰는 거야 그냥.
찾아왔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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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놀랬다고.
어머.
내가 그거 보고 진짜 눈물이 날 정도. 나도 나도 내가 막 다리 패도 후들후들 떨렸어. 우리 그거 잃었다 하면 현우가 완전히 뺑 돌 거야 지금. 어머 진짜 걔 그거 없으면 걔 완전히 돌아. 근데 거기 두 시간 하고 밖에서 기다렸다니 난 너무 신기한 거야.
어. 어머, 어머, 세상에.
그러네.
어디 안 가?
너 큰일 날 뻔했다. <laughs> 불어가지고 걔한테 이놈 생겨 아유 엄마 혼 아유 엄마 놀랬겠네 소리 안 하고 엄마 고양이 잘 보라고 <laughs> 야 이놈 새끼야 고양이가 중요하냐. <laughs> 엄마 야, 너, 야 잃어버리면 큰일 난다고 환경 쓰다듬어 주고 아, 엄마 힘들 고생했겠네 소리 안 하고 고양이만 쓰다듬어 <laughs> 이렇게 고양이 치고 따란다.
아유, 현우가 그럴 줄 몰랐네. 어.
그러니까 겨울에 겨울에 안, 안 하니까 그 더 방전이 빨리 돼요.
어, 근데 잘 걸리더니 계속 내 해, 해도 그게 충전이 안 되는 모양이야.
아까 저기
그래도 그거야 안 돼. 안 돼가지고.
연기가 안 돼요?
어, 저, 저, 희도에 안 걸려. 이 수작이 돌려야 돼.
덜 피곤하고.
한번, 한번 해볼까?
배터리 한번 배터리가 언제 교환한 건데 이게?
작년인가 해도
그래요? 아. 그래서 어쨌든 겨울에 거의 한 5, 6개월 안 쓰면은요, 새 것도 방전이 돼요.
이 방, 이게
네.
현우는 너 몇 살이야?
갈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한 번 방전이 되면 그게 회복이 완전 방전이 돼요.
어? 서른네? Oh my god. 어머, 서른이나 됐나 했는데.
계속 충전을 해놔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사용을 자꾸 겨울에, 겨울에 생겼는지 겨울에.
신랑은? 어.
자동차도 한 3개월, 2개월, 3개월만 다 방전.
동갑이네. 아니면.